어떤 먹거리가 제일 화두가 될 것 같아요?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한 먹거리. 지금은 다 건강한 먹거리를 찾아다녀요. 그죠? 건강한 먹거리. 건강한 먹거리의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많이 있지만 그중에 이제 현미를 들 수 있거든요. 현미. 그렇죠. 현미를 영양학적으로 분석해서 100이라고 본다면 백미는 5밖에 안 돼요. 95를 깎아낸 거예요. 그래서 현미는 반드시 과학적으로 건강한 먹거리는 확실한 거예요. 혹시 스태프들 중에서도 혹시 그 집에서 뭐 잡곡밥을 했다 어떻게 했다 현미 드시나요? 현미 안 드세요? 그래요? 벌써 여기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아직까지도 젊었다는 증거예요, 지금. 근데 그 젊음이 오래 가지 않아요. 여러분들도 곧 늙어요. 그럴 때 힘이 있을 때 저축을 해놓고 예방을 해놔야지, 지금만 이제 엉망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나중에 뭐 나이 들고 난 다음에 고치겠다. 천만의 말씀 안 돼요. 그래 이제 하여튼 우리나라 현미를 지금 이 방송 보고 계시는 시청자분들도 현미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상당히 많은 숫자가 현미를 잡수고 있잖아요. 그런데 아무리 건강한 그 현미도 지금 현재 이 방송 보고 계신 시청자 중에서 내가 현미 먹는다고 이렇게 손 드신 분들 8, 90%가 현재 독을 먹고 있거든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깜짝 놀랍니다. 아니, 현미 좋다고 해가지고 현미 먹었는데 왜 갑자기 독이라고 얘기하냐? 왜 나한테 충격을 주냐? 그게 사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무슨 얘기냐? 현미는 과학적으로는 영양성분이 완벽한 건강한 재료인데 그게 소화가 잘 안 돼요. 식이섬유분이 많아서 소화가 잘 안 되는데 우리가 입으로 음식이 들어갔잖아요. 음식이 들어가게 되면 우리 몸에서 지나가면서 통로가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는 현미가 들어가서 먹었던 음식이 들어가서 소화가 되면서 영양성분이 만들어서 우리 혈액 속으로 들어오는 곳 한 가지. 그 다음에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은 어디로요? 그냥 대장 속으로 빠져서 대장을 거쳐서 하루나 이틀 거쳤다가 항문을 통해서 대변으로 빠져나오는 방법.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소화가 안 되는 음식은 전부 대장 속으로 내려가서 하루나 이틀 동안에 대장을 거쳐서 항문으로 대변으로 빠져나올 때까지 하루나 이틀 동안에 장 속에서 뭐요? 부패된다는 거예요. 부패. 우리 인체의 가장 강력한 방어 무기이자 공격형 무기인 면역세포가 70 내지 80%가 장에 있어요. 근데 그게 계속 면역력이 떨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는 우리가 양적으로 많이 먹은 것은 위장을 만족하는 식사인데 아무리 양이 많고 아무리 건강한 재료다 하더라도 그게 소화가 되지 않으면은 장속에 들어와서 전부 대장수로 빠져서 뭐예요? 부패. 그죠? 그래서